중구청 구내 매점이 사회적 기업이 운영하는 실버카페로 탈바꿈했습니다. 어르신과 다문화 가정 등 사회적 소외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동혁 기자입니다.
갓 뽑아내린 커피를 컵에 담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향긋한 커피가 손끝에서 완성됩니다. 실버 바리스타로 활동하고 있는 어르신들이 직접 만든 커피입니다.
처음엔 잘 못하니까. 근데 잘 가르쳐갖고 잘 배웠어요. 그 내린 커피는 바로 마셔야지 한 2시간 지나면은 너무 써요, 커피 맛이.
전 씨와 같이 이곳에서 일하는 실버 바리스타는 5명입니다. 황혼의 나이에 시작한 바리스타. 처음에는 메뉴판 가득한 커피 종류를 외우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리스타 전문 교육과 실습을 거쳐 이제는 커피의 깊은 맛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새로운 기분이고 새 출발하는 기분이고 우리가 아직도 뭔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구내 매점으로 사용했던 장소가 실버 카페로 새단장했습니다. 유명 커피 전문점처럼 화려함은 없지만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은 가득합니다.
고령자들, 장애인, 다문화가정들 이렇게 차상위계층들이나 소외계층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을 하고 바리스타로서 일할 수 있는 일자리 창출형 카페로 출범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기업인 실버스푼은 공공기관 건물을 임대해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서구 문화회관 1호점을 시작으로 송월동 동화마을에도 실버카페를 차린다는 계획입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을 통해 희망을 나누는 카페, 인생 희망, 꿈을 시작하는 희망의 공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티브로드 뉴스 고도혁입니다.